시편 35장 다윗. 주님, 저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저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소서. 둥근 방패, 긴 방패 잡으시고 저를 도우러 일어나소서. 저를 뒤쫓는 자들에게 맞서시어 창을 빼들고 길을 막으소서. 나는 너의 구원이다. 제 영혼에게 말씀하소서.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부끄러워하리라. 내 불행을 꾸미는 자들은 뒤로 물러나 창피를 느끼리라. 그들은 바람 앞에 겨처럼 되고 주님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리라. 그들의 길은 어둡고 미끄러우며 주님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으리라. 그들이 까닭없이 내게 몰래 그물을 치고 까닭없이 내게 구렁을 파놓은 탓이라네. 파멸이 불시에 그들을 덮치고 그들은 자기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 걸려 파멸에 떨어지리라. 그러나 내 영혼은 주님 안에서 기뻐 뛰고 그분의 도우심으로 즐거워하며 내 모든 지체는 아뢰리라. 주님, 누가 당신과 같습니까? 당신께서는 가련한 이를 그보다 힘센 자에게서, 가련한 이와 불쌍한 이를 약탈자에게서 구해주십니다. 사악한 증인들이 일어나 제가 모르는 일을 저에게 묻습니다. 그들이 제게 선을 악으로 갚으니 저는 외로운 홀몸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들이 아팠을 때 자루옷을 제 의복으로 삼고 단식으로 고향하였으며 기도로 제 가슴을 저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저의 친구인 양, 형제인 양, 제가 어머니 상을 당한 양, 애처롭게 몸을 구부린 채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제가 비틀거릴 때 그들은 기뻐하며 모여들었습니다. 저를 거슬러 모여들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르는데 저를 치고 잡아 찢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야비하게 비아냥거리며 저를 거슬러 이를 갈았습니다. 주님, 언제까지 보고만 계시렵니까? 제 영혼을 그들이 꾸민 파멸에서, 제 목숨을 사자들에게서 건져주소서. 저는 큰 모임에서 당신을 찬송하며 수많은 백성 가운데에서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음흉한 제 원수들이 저를 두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까닭없이 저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은 평화를 말하지 않을 뿐더러 이 땅의 온순한 이들을 거슬러 간계를 꾸밉니다. 저를 거슬러 한껏 입을 벌려 옳거니 우리 눈으로 보았지 합니다. 당신께서 보셨습니다. 주님, 잠자코 계시지 마소서. 주님, 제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저의 권리를 위하여 깨어 일어나소서. 저의 하느님, 저의 주님, 제 송사를 위하여 일어나소서. 당신의 의로움에 따라 제 권리를 되찾아 주소서. 주 저의 하느님, 그들이 저를 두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옳거니 우리 소원대로 되었구나. 그들이 마음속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우리가 그를 집어삼켜 버렸다. 그들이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의 불행을 기뻐하는 자들은 모두 다 부끄러워 얼굴을 붉히게 하소서. 저를 두고 우쭐대는 자들은 수치와 모욕으로 옷 입게 하소서. 제 의로움을 좋아하는 이들은 환호하고 즐거워하며 언제나 말하게 하소서. 당신 종의 평화를 좋아하시는 주님께서는 위대하시다. 저의 혀도 당신의 의로움을, 당신 찬양을 날마다 전하오리다.